지금부터 LG화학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차전지에 대한 정말 간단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는 양극재, 음극재, 분해막과 전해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떤 재료로 쓰여지냐에 따라서 가격이 바뀌고 용량이 바뀝니다. 충전 시간 또한 달라지겠죠. 이차전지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용량을 저장할 수 있느냐, 얼마나 작은 시간에 충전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싸게 만들 수 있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아무래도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얼마나 큰 용량을 만들 수 있느냐, 얼마나 충전 시간을 짧게 할 수 있느냐, 마지막으로 얼마나 싸게 만들 수 있냐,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분해막과 전해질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있는데요. LG화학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를 하기 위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육조 칠천팔백이십오억 원의 알앤디 연구 비용을 사용하였습니다. 지금도 LG화학은 전사 연구개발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전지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에 독보적으로 앞서 있는 LG화학 같은 경우는 지엠과 손을 잡고 코발트를 최대한 줄인 양극재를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극재, 음극재, 분해막, 전해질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양극재에 쓰여지는 것이 바로 엔씨엠입니다. 이 세 가지 재료들이 합쳐져서 양극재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코발트라는 것은 가장 비싸고 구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그 함량을 줄여서 배터리의 가격을 줄이고 성능은 똑같이 하는 대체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LG화학은 지엠과 함께 코발트의 함량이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바로 반인 십 퍼센트로 줄이는 얼티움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에 엔씨엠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양극재였다 하면 LG화학은 올해부터 지엠 전기차 볼트의 니켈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높이고 코발트 비중을 십 퍼센트로 내린 엔씨엠 칠일이 배터리를 적용하고자 합니다. 코발트를 줄이면서 안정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알루미늄을 추가로 넣어서 배터리의 가격은 싸지고 니켈의 함량을 높임으로써 기존 사백 킬로미터 정도의 용량을 갖고 있던 이 배터리를 육백 킬로미터까지 늘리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용량을 늘려야 되고 충전 시간을 줄여야 되며 가격을 줄여야 되는데, 양극재 하나를 바꿈으로써 용량을 늘리고 가격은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LG화학은 어떻게 하면 배터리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계속하였고요. 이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오백 킬로미터 이상, 충전시간 삼십 분 이하의 삼 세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열릴 것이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우리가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배터리 충전 한 번 해서 서울에서 대전까지밖에 못 간다 라고 조롱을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부산까지 왕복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외에도 엘지화학의 경우에는 음극재를 실리콘으로 바꿔서 용량을 어마무시하게 늘리는 실험도 동시에 하고 있으며, 배터리 내부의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바꿈으로써 안정성을 높인 이차 전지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리튬만 쓰던 것을 리튬 황 배터리로 바꿈으로써 에너지 밀도를 두 배로 높여서 용량을 늘리는 실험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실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아시면 좋겠지만, 여러분들과 저는 배터리는 용량을 높이고 충전 시간을 줄이며 가격을 싸게 하며 안정성은 당연히 지키고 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것들을 먼저 이뤄내는 그 기업에 여러분들의 미래를 투자하셔도 된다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엘지화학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LG화학, 제가 보기에는 정말 미래가 너무나 밝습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다음에 두 번째 먹거리로서 정말 그 역할을 잘해주셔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떨쳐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기업을 알려주는 남자 기알남의 우종석 LG화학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